3월부터 시작한 한국어 과외 프렛리. 쉬는 날에 할일 없이 누워 있는 내가 너무 한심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보자라는 마음에 시작하게 되었다. 시작할 때만 해도 700명의 튜터였는데 지금은 1,200명 정도네. 학생들은 원하는 튜터를 선택해 수업을 신청할 수 있다 가회 시간이 되면 화면에 크게 띄워둔다 요즘 한국어 교재들이 너무 잘 나와서 처음 가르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 처음에는 엄청 긴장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나만의 노하우도 생기고, 학생들과 친해지다 보니, 더 편하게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게 되었다. 처음에는 가능한 시간을 다 열어놨었지만, 본업도 하고 영상도 편집하다 보니 시간이 너무 부족했다. 지금은 쉬는 날 내가 원하는 시간에 가해 시간을 열어놓았다. 쉬는 날 빈둥빈둥 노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이다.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배우려는 의지가 강하고 아주 열심히 수업에 참여한다. 나도 여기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한다. I mean, 오늘은 달라스에 사는 학생을 만나러 나왔다. 수업을 같이 한 지는 벌써 6개월이 넘었다. 10월 말에 한국으로 여행을 가게 되어서 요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수업을 하고 있다. Hana, hago 네. 네. pepper crispy medium wing hago 네. soy garlic medium wing hago modelo snow mountain 2 k 2 modelo snow mountain 2k2k? 네. 네, I think I'm